칠월 이십칠일 강촌마을 풀코스 세 시간 삼십사 분 공구 초. <laughs> 아유, 후반에 완전 겉뛰었습니다. <laughs> 습도도 높고, 아, 훈련도 안 돼 있고, 아, 몸도 안 좋고, 아, 그래서 억지로 <laughs> 힘들게 뛰었는데 세 시간 삼십사 분 공구 초. 이제 몸이 맛이 갔습니다. <laughs> 아이고, 어제 달리기 하다가, 아, 아침에, 어, 참 안타까운 장면을 봐가지고 마음이 약간 짠합니다. 에, 내가 달리는 코스에 에, 등산복 입은 분이, 어, 목을 매달아 자살한 걸, 어, 목격했습니다. 어, 생전 처음으로 보는, 어, 목매단 자살이고 생전 처음 보는, 에, 죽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어제는 참 마음이 좀 심란했습니다. 참 인생이 참 보잘것없고 허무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휴, 안타까운데, 에, 우리 몸은 빅뱅에서 원자 수소로 만들어졌다 그러는데, 원자 상태로 돌아가신 분은 편히 잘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신 차려, 정신!